1월 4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이 지난달 27일 치과대학 신설 반대 성명을 발표하고 충청북도와 충남대학교 중심의 국립치과대학 신설 요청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치협은 우리나라의 치과의사는 절대적 과잉 공급인 상황임에도 치대 정원을 증원하려는 시도에 대해 전국 3만 치과의사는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곽재영 대한치과보철학회 신임 회장과 제33대 집행부가 본격적으로 출범했습니다. 지난 2일 업계에 따르면 곽 신임 회장은 김성균 차기 회장, 김형섭 부회장 등 33대 집행부와 함께 학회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곽 신임 회장은 온라인 학술대회 플랫폼을 더 업그레이드하고 오프라인 학술대회는 더 활성화시키며 해외 여러 학술단체들과의 학술적인 교류는 확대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덴올의 수요 세미나가 2024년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 강의로 지난 3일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 1분기 수요 세미나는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와 함께하는 임플란트 업그레이드 이야기를 주제로 진행되며 총 23인의 연자가 직접 강연에 나설 예정입니다. 수요 세미나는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덴올을 통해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한국포괄치과연구회 2023년 하반기 제2차 학술집담회가 지난달 30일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집담회에서는 김훈 바른이 치과교정과 치과의원 김훈 원장이 연자로 나서 특강을 펼쳤습니다. 이철민 한국포괄치과연구회장은 훌륭한 연자급 회원들을 다수 영입해 임원단을 개편하고 각종 국내, 국제 학술 행사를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희대 치과병원 동문 구강악 안면외과 김여갑 천안 충무병원 치과교수가 모교에 지난달 27일 구강악 안면외과 발전기금으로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김 교수는 동문들이 모교 발전을 위해 힘으로 모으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기탁 이유를 밝혔습니다. 치과 보철물 제작업체 직원이 치과용 합금을 절취했다가 법원으로부터 징역 6개월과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2일 서울 동부지방법원에 따르면 해당 행위로 기소된 치과 보철물 제작업체 직원 A씨에게 이 같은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A씨는 2015년부터 2022년 7월까지 35회에 걸쳐 3,674만 원 상당의 치과용 합금을 몰래 절도했다가 적발됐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회원들의 중대 범죄에 대해 내부 징계와 형사고발 등 강력하게 대처하면서 자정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의협은 2일 불법적으로 환자에게 마약류를 처방한 의사회원에 대한 고발장을 대검찰청에 제출했습니다. 구속된 의사는 프로포폴 등 마약류 처방, 진료기록 조작 혐의와 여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마약성 주사제 투약 후 불법 촬영한 혐의 등으로 조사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신묵 연세 올데이치과 원장, 신상일 원장, 정열 원장이 2일 대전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희망 2024 나눔 캠페인을 통해 대전 지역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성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연세 올데이치과는 2020년부터 매년 성금을 기탁하고 있으며 성금은 대전 지역 소외된 이웃의 월동비, 생계비, 의료비 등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서울 행복담은 치과와 고양 특례시 삼송일동 행정복지센터가 지난달 29일 저소득 가구 36명을 대상으로 의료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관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무료 엑스레이 촬영 및 구강검진, 스케일링을 실시하고 13세 미만 아동에게는 충치 예방을 위한 불소도포를 진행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광주 본플란트 치과와 오포 라이온스 클럽이 지난달 28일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광주 본플란트 치과 김경욱 병원장은 성금 200만 원을 기탁하고 아동들의 학업 증진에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산업협회 유철욱 회장이 지난 2일 신년사를 통해 다양한 정부 지원책과 사업이 성공적으로 집행되고 우리나라의 강점 품목을 발굴해 육성할 수 있도록 대정부 정책 제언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유 회장은 대내외적인 환경 변화 속에서 회원사가 실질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산학 연관의 허브 역할을 강화하고 국내 제조사의 해외 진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부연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2024년 1월 1일자로 상임이사 및 분사무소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상임이사는 총 3명으로 기획상임이사는 현행대로 유지하고 개발상임이사는 보험수가 상임이사, 업무상임이사는 심사평가 상임이사, 분사무소는 지원본부 체제로 각각 변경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